하루 10분 주식 투자 실전 매매 공부 시윤주식 가자. 오늘은 코스피 나스닥은 좀 간단하게 보고요. 자, 비트코인 쪽으로 얘기를 좀 더 할 건데 코인 상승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익절 시기가 문제죠, 그죠? 자, 4년 전에도 상승장 다음에 조정이 크게 나왔는데 이 고점에 팔지 못해가지고 강제적으로 물린 사람들 많거든요. 자, 익절은 항상 옳습니다. 왜 엄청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챙기지 못했냐면은 이 고점에서 팔려고 하는 심리 때문이죠. 더 갈 것 같아가지고. 하지만 이 고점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지금까지 통계를 바탕한 참고 자료로 자, 익절 매도 시기를 한번 생각해보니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급락 다음에 연속해서 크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자, 여기 위치에서는 하단은 2400포인트, 상단은 2450포인트가 중요하고 이 갭 부분을 돌파하면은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 그죠? 2450포인트가 중요한 저항라인이기 때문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근방까지는 일단 올라갈 가능성이 생긴다, 그죠? 중요한 것은 2400포인트 위에서 안착이 되는 것이 중요한 거다, 그죠? 오늘은 양대 지수가 강세를 보이면서 단기적으로 오늘 하루는 시장이 너무 좋았죠. 웬만한 종목들이 불을 뿜어줬습니다. 오늘 하루. 어제도 설명드렸지만은 빠른 손절이 아니라 급락하고 난 다음에 손절을 하면은 그때는 털린 경우가 많다. 늦었다면은 기술적 반등, 지금 요럴 때 익절하는 게 훨씬 손실을 줄일 수가 있겠죠, 그죠? 반대로 현금 있는 사람은 단기 단타로 좋은 시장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죠? 지금 단기적으로 좋은 시장이 2450포인트에서 이제 끝나는지 돌파가 되는지 우리는 이제 앞으로 확인을 하면 된다, 그죠? 자, 코스닥도 쭉 내려오고 난 다음에 코스닥이 많이 하락한 만큼 코스닥 반발 매수세가 엄청나요, 지금. 자, 그러면서 예전에 있던 2022년도 저점은 빨리 어제 회복되었고 오늘은 최근 저점대, 최근 지지대까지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봉을 보면은 코스닥 2022년도 저점대에서 쭉 올라와서 아래 꼬리 달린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오늘 수요일이 끝났죠, 그죠? 이제 목, 금 이틀 남았는데, 자, 이틀 사이에 다시 밑으로 내려가지고 음봉 전환되고 다시 이 라인을 깨버리면은 다시 위험해질 거고, 수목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래 꼬리 양봉이 유지되고 있으면은 앞으로는 눌러주더라도 이곳을 좀 지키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단기적으로 본다면은 코스닥 외국인 쭉 들어오면서 상승을 보였지만 저점 매수 들어오고 저점 매수 들어오고 상승을 보였지만 오늘 상승에서는 외국인이 일부 차익 실현이 나왔다, 그죠? 일단 저항대까지 왔으니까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일단 내려오고 난 다음에 기술적 반등이 저항대까지 왔으니까 일부는 익절도 하고 일부는 많이 물린 것이 올라왔으면은 비중 축소도 하고, 지금 이럴 때가 익절과 비중 축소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그죠? 조금 비중을 털고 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더 상승하면은 더 thank you 보너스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시 눌려준다면은 이 갭 하단 부분에서 지지받는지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증시는 오늘 밤 CPI 앞두고 있고 경계감으로 5선 이탈했습니다. 나스닥. 자, 다우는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고 20선까지 내려왔고요. S&P 5선 이탈하고 이틀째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S&P도 이제 20선과 가까워지고 있죠. 그죠? 20선 근방부터 60선까지 뭐 줍줍한다 생각하고 좀 더 기다려보면 될 것 같고, 미증시는 단기적으로 조정받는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고, 코인 시장으로 가면은 비트코인도 좀 조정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도 고점 대비 꽤 깊게 20선 근방까지 조정을 받았고, 리플도 20선까지 깊게 조정받고, 그 외 주요 코인들 시바이누도 20선 약간 이탈 조정받고, 자, 솔라나도 조정, 이더리움 클래식도 조정, 스텔라 루멘도 조정, 자, 에이다도 조정, 체인링크도 조정, 코인 시장이 약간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렸지만 코인은 상승장에서도 10%, 20%, 30% 폭락, 급락, 조정은 언제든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 새로 들어가시려고 하시면은 이렇게 위쪽에서는 큰 금액 들어가시면 안 되고, 이렇게 20선 근방 눌러줄 때는 일부 야금야금 정도, 본격적으로 많이 사실 분들은 뭐 20선, 120선까지 내려오고 감안해가지고 대기성 현금도 좀 놔둬야 된다. 언제 급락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반대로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도 여기서 매집을 했죠. 그죠? 여기서 매집을 하고 쭉 올라가서 지금 기분이 좋겠지만은 언제든 10%, 20%, 30% 급락은 언제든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시고, 내려가더라도 겁먹지 말자. 오히려 10%, 20%, 30% 내려가면은 또 줍줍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겠다. 그죠? 자, 오늘도 질문을 좀 드릴 건데 비트코인 목표한 물량의 몇 퍼센트를 매집을 했는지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비트코인은 새로운 가이드를 잡았어요. 지금 요렇게 가이드를 잡았고 상승 다음에 지금 횡보성 조정을 받고 있는데 살짝은 저점 올라가고 있고 살짝은 고점 올라가고 있는 요런 채널 안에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요렇게 움직이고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움직이다가 여기를 이탈하면 20선 이탈 다음에 추세 이탈하고 이제 60선 근방까지 또는 상승 중에 조정받았던 곳, 아니면 직전 고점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는 거예요. 밴드를 크게 잡아야 된다. 자, 이런 조정에 자신이 사고 싶었던 코인을 야금야금 해볼 수가 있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정도가 시총 상위죠. 그죠? 사람들이 비트코인으로 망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비트코인은 지금 10년 이상 동안 망한 적이 없어요. 망한 것들은 자 보면 시총 60위, 70위도 아니고 시총 뭐 300위, 시총 700위, 시총 1000위 되는 이름 모를 코인들 중에서 상장 폐지가 되고 없어지는 것들, 그런 애들에게 고점에서 몰빵했을 때 상장 폐지되고 망했다는 거지. 제가 대략적으로 시총 상위 1위부터 한 10위, 15위까지 5년 이상 매집을 하고 있는데 시총 상위는 망한 적이 없어요. 특히 비트코인은 망한 적 없다. 하고 싶었던 건 매수해 볼 수가 있겠지만 역시 시총이 낮을수록 공부가 되어야 되고, 공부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변동성이 좀 더 작더라도 안전하게 비트코인, 이더리움 정도만 손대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익절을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과거에 비트코인 반감기를 두고 과거 700일, 향후 700일간의 흐름을 보여준 정리된 차트입니다.
자, 여기 파란색 부분이 첫 번째 반감기 때 모습이에요. 반감기 전에 밑에서부터 쭉 올라주고 반감기 다음에 급격하게 올라가고, 여기가 2013년 대세 상승장, 그 다음에 4년 뒤인 2017년도 상승장, 그 다음에 또 4년 뒤인 2021년도 상승장. 요때는 많은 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코로나 다음에 상승장 기억나시죠? 그죠? 그런데 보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상단이 낮아지는 것이 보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통계적으로 봤을 때 이전보다는 상승률이 낮을 수밖에 없겠다라는 게 좀 보이죠. 그죠? 항상 과거로 미래를 다 통용할 수는 없겠지만 통계를 참고 안 하면 뭘 참고하겠어요. 그죠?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자, 반감기를 두고 300일에서 500일 사이가 저점대였고, 그죠? 그 다음에 쭉 오르기 시작하고 난 다음에 반감기 다음에 300일에서 500일 사이에 고점대를 만들어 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반감기가 올해 4월이었죠. 그죠? 그러면 통계적으로 뭐 300에서 500일 사이에 많이 올랐을 때 우리가 분할 매도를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죠? 지금 위치를 보면 반감기 다음에 200일이 지나가고 있고 이 전체 상승기의 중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죠? 비트코인 rainbow price chart라고 해가지고 블록체인 센터에서 제공하는 차트인데 요것이 이제 기존의 차트이고 좀 이번에 수정된 차트가 여기 밑에 있습니다. 자, 기존 차트를 봤을 때 상승 기대율이 더 높지만 점점 가면 갈수록 고점대가 낮아지는 것을 반영을 해서 새로 만든 차트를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는. 자, 2013년도 반감기 다음에 상승, 2016년도 반감기 다음에 상승, 2020년도 반감기 다음에 상승, 네, 이번 2024년도 반감기 지나가고 있죠. 그죠? 예전에 보시면 이 레인보우 차트에 제일 붉은 부분까지, 그 다음에도 붉은 부분까지, 그 다음에는 붉은색 바로 아래에 있는 주황색까지 상승을 했었죠. 그죠? 자, 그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 이전보다 더 낮아진다 그러면은 자, 세 번째 주황색부터 두 번째 주황색 뭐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분할 매도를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지금은 노란색 위치예요. 홀드, 사지도 팔지도 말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노란색 위치에서 약간 약간 20선 아래로 내려왔을 때는 줍줍 정도, 진짜 소량 줍줍 정도 생각해 볼 수가 있고, 크게 실으려면은 다시 녹색 부분까지 내려왔을 때가 좋다. 그죠? 자, 이 노란색 부분에서는 사람들의 심리가 야, 지금 뭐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지금 뭐 더 사야 되나 팔아야 되나, 지금은 양쪽이 팽팽한 상태이다. 자, 노란색 바로 위에 있는 단계까지 올라가면은 자, is this bubble? 버블인가 아닌가 사람들이 고민하기 시작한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칸까지 올라가면은 이제 FOMO를 느끼게 되고, 여기서 이제 말에 따라 붙는다는 거죠. 이제 여기서는 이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비트코인 사기인가 아닌가, 위험한 거 아닌가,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지켜보다가 더 올라가네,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야 이거 안 되겠다, 지금 사자. 자, FOMO로 따라 붙고, 그때부터 우리는 분할 매도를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어떤 특정한 가격, 우리나라 가격으로 하면은 막 1억 5천이니, 뭐 1억 7천이니, 2억이니, 2억 5천이니, 이렇게 됐을 때 팔겠다, 이런 것들보다는 전체적인 분위기와 참고 자료와 그 당시에 대중들의 반응, 특히 지금 회사를 다니고 계신다면은 아직까지 코인을 안 한 사람들이 많은데, 코인을 안 한 사람이 예를 들어서 막 80%인데 어느 순간 코인 하는 사람이 지금 10%에서 20%, 30% 점점 사람들이 코인 샀니 많이, 지금 샀는데 수익이 났니 많이, 이런 얘기가 점점 많아진다. 그때부터 우리는 경계를 하면서 분할 매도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죠? 자, 이런 것도 참고하면 좋겠지만 가장 좋은 것은 인간 지표이다. 인간 지표가 뭐냐? 사람들이 많이 사기 시작하면 이제 버블 고점으로 가고 있다는 거고, 사람들이 많이 팔고 털리면은 점점 바닥으로 가는 거고, 그죠? 자, 비트코인 시세, 뭐 조정, 추가 상승 이런 큰 그림을 가지고 있어야 코인베이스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매매에서도 좀 참고를 하겠죠. 그죠? 마지막으로 테슬라 좀 보면은 드디어 400달러 약간 돌파가 되어 있습니다. 최고점 근방까지 왔죠. 그죠? 추가 상승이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은 과열되어 있는 상태, RSI도 70 이상으로 올라와 있는 상태이고 지금은 가진 자 영역이다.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고 싶다. 조정 기다려야 되겠죠. 그죠? 20선 1차, 60선 2차, 뭐 120선 3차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한국, 미국, 비트코인 각각의 시세와 가이드라인 수정을 계속해 나가면서 전략은 계속해서 수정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전략을 지켜야 됩니다.